안녕하세요 고객님들. 들길 따라 또 우리 고객님들 찾아왔습니다. 일요일 오후 영상이고요. 내일 또 출근하셔야 됩니다. 3월도 금방 가요. 오늘 엄청 많은 분들이 꽃가게 꽃 매장들을 많이 찾아오셨어요. 날씨가 풀리니까 이제 뭐 모종도 보시러 오셨겠지만 꽃 구경들 많이 나오셨습니다. 따뜻하면 또 꽃 생각이 먼저 나시겠죠. 또 대리만족 하셔야죠. 오셔서 보시고 또 사고 싶은 거 있으면 사셔야 되고 궁금한 거 있으면 또 구해보고 보셔야 되고요. 근데 그냥 아파트나 이런 데 두시는 거 말고는 아직 조금 더 일러요. 네, 노지에 내놓으실 분들은 이제 나무 위주 아니면 풀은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구매하셔도 내놓는 거는 날 따뜻한 날만 일기예보 잘 보시고 온도 체크 잘 하시고 내놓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아직까지는 우리 이쪽 경기도 위쪽으로는 냉추위가 아직 남아있고 밤에는 기온이 뚝 떨어집니다. 그러면 또 아이들이 나와있다 다치니까 밤에는 들여놔야 되고 낮에는 햇빛 보면서 선선하게 공기 쐬야 되니까 또 나와야 됩니다. 체크를 잘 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지금 꽃 보시는 분들은 되게 되게 부지런해야 됩니다. 이 봄은 들여놨다 나갔다 들여놨다 나갔다 바람 씌워줘야 되고 떡잎 다듬어 줘야 되고 분갈이 해야 되고 할 거 많습니다. 근데 부지런하셔야 봄에는 이쁜 꽃을 많이들 볼 수 있습니다. 자, 저도 오늘 몇 종류 제가 좋아하는 아이들로 또 데리고 와봤습니다. 춘절국화 지금 보시는 이 아이 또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또 오늘도 들길 따라 보시면서 꼭 구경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춘절국화가 기존의 아이들인 잎은 다 똑같아요. 보면 춘절국화가. 근데 옛날에 찐분홍 나오면서 막 그랬잖아요. 지금은 신종 춘절국화 빈티지라고 해가지고 색감이 약간 이렇게 분홍이 물려서 나오는 형식으로 이렇게 피는 아이가 있고요. 여러 색으로 이렇게 조금 색깔이 핑크색으로 분홍으로 얘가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려 나오는 그런 빈티지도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가격은 똑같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기존에 이런 아이들은 좀 있다 하시면은 이렇게 좀 색감이 좀 옅으면서 이쁘게 나오는 이 아이들을 또 구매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작년에 묵은둥이 만들어서 많이 판매했잖아요. 하나름 심어 놓으면 참 색감이 이쁘고 좋아요. 이 춘절국화가 늦가을까지 피고지고로 자라는데 원래는 좀 늦게 나와서 춘절국화인데 조금 일찍들 다 나와요. 요즘은 좀 빨라졌습니다. 그리고 꽃이 꺾어주면 계속 나와요. 그리고 물만 안 말리면 돼. 얘는 조금 물마름이 좀 심합니다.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물을 좀 많이 좋아해요. 뿌리도 보시면은 좀 뭐죠? 여름에 좀 뿌리가 너무 잘 차서 녹기 쉬운 아이 중에 하나가 이 아이입니다. 보시죠. 제가 위에다 물 살짝 준 건데도 이렇게 준 건데도 바싹 안 들어가요. 뿌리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아이는 물을 한번 이렇게 슬쩍 주는 게 아니라 꼬르륵 하고 많이 주셔야 됩니다. 춘절국화는. 그리고 흙이 뭐냐에 따라 다른데 일반 상토에다 심으시면 그래도 물을 푹 주고 나면 그래도 조금 난데 녹수토, 마사토, 뭐 야생토 이런 거에 심으시면 또 물마름이 또 다르다고 합니다. 특히 아파트나 뭐 이렇게 빌라 공간이 협소하게 좁은 공간은 물 조절 그리고 햇빛 조절을 잘 하셔야 됩니다. 너무 뜨겁게 두셔도 물이 빨리 마르기도 하지만 꽃이 타버리고요. 살짝 해가 빨리 지는 곳, 조금 낮에 햇빛 좀 들어왔다 좀 빨리 지는 곳에 두시는 게 좋고요. 완전한 월동이 아닙니다. 춘절국화는 기본적으로 보면은 아래지방은 우리 일반 국화들처럼 또 갔다가 살짝 올라오긴 하는데 여름에 잘 녹기 때문에 여름에 상하는 애들이 또 살아있어도 가을까지 겨울까지 가다 보면 안 나올 확률이 좀 높아요. 그래서 저도 이거 춘절국화는 경기도에서도 분에 넣어서 보다가 안으로 들여놓습니다. 조금 큰 분에 많이 심어서. 그러니까 심어 보시는 대로 해보시고 경험을 해보시고 노지에다 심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춘주국화는 완전히 월동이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곳에 따랍니다. 자, 빈티지 춘절국화 신종이 요렇게 색상이 핑크색에 약간 물린 연 아이보리가 있고요. 또 좀 진하게 나오면 이런 식으로 색감이 참 오묘하게 이쁩니다. 이쁘죠? 요렇게 생긴 아이 있고 작은 부분에 또 이렇게 분홍으로 핑크색으로 나온 아이 있습니다. 말씀하실 때 구매하실 때 두 가지 다 주세요. 아니면 요런 색 요런 색 주세요 하시면 제가 그대로 찍어 보내든지 사진 찍어 보내든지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분은 두 가지 다 4,000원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 춘절국화 12호분에 살짝 더 묵둥이로 아주 위에 밑에 보면 뿌리가 아주 굵습니다. 단단합니다. 제가 그때 외대로 키우듯이 하나인데 이 아이는 또 두 개를 섞어 놓은 듯한 꽃입니다. 보시죠? 두 가지를 섞어 놓은 듯한 이 아이도 빈티지 춘절국화입니다. 이 아이는 7,000원짜리입니다. 이 아이 역시도 색감이 달라요. 이렇게 해서 보면은 뒤에 보면 이렇게 물려서 나옵니다. 그러죠? 전 요 색이 또 투톤으로 참 마음에 들어서 데려와 봤고요. 7,000원짜리 12호분에 박각 잡고 몸은 한 대인데 아주 풍성하게 잘 커 있습니다. 요 아이도 12호분 주세요 하면 7,000원짜리 이 아이가 가고요. 작은 소품 주세요 하면 4,000원짜리 요 아이들이 갑니다. 자, 그리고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릴게요. 자, 우리 또 새로운 아이 에리카 들어왔습니다. 이 에리카는 일반 에리카는 꽃이 좀 크면서 나오는 아이고 이 아이는 꼬리 에리카라고 해가지고 진짜 무슨 여우 꼬리같이 끝자락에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색감이 한 투톤인데 한 서너 톤 돼 보여요. 한 세네 톤. 흰색같이 나온 아이도 있고 보랏빛을 띤 아이도 있고 핑크색으로 띤 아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투톤이고요. 보시면 똑같은 가격대에 똑같은 아이입니다. 12호분에. 근데 또 밥이 조금 많은 듯 하면서 흰색이 많이 섞여가지고 살짝 그린색에 찐분홍이 나옵니다. 좀 탁한 찐분홍이라 해야 될까요? 자, 비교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분명히 똑같은 에리카예요. 화분도 똑같고 근데 색상에 따라 밥이 덜 차고 차고의 차이는 제가 분명히 있다고 말씀드려요. 어디든. 근데 이 아이가 지금 좀 그런 식입니다. 근데 진분홍이 많이 나오면서 밝은 톤이 띄는 이 아이가 있고요. 살짝 그린 톤 띄면서 연핑크로 이렇게 물리는 아이가 있습니다. 이 아이를 두 개 다 구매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말씀을 하실 때 이렇게 색깔 이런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러시면 제가 사진을 이렇게 해놨다가 다시 요런 아이 톤일까요? 이렇게 보여드리면 그걸로 하시면 됩니다. 가격은 똑같아요. 가격은 14,000원짜리입니다. 12호분에. 요런 에리카 종류는 일반적으로 이 햇빛보다는 좀 반그늘을 좋아합니다. 조금 채광이 좀 되는 곳에다 두시면 더 좋고요. 잘못 한번 물 말리면은 밑 위에가 꼬실러져서 망가집니다. 부슬부슬해집니다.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약간 반그늘에 통풍 잘 되게 하시고요. 물은 말리시지 마세요. 되도록이면 한번 말리면 한 방에 쏟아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쏟아지더라도 살짝 만약에 지금 여기 하나가 제가 이렇게 돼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런 식으로 말라서 잘못되면 위에를 틀어버리면 이렇게 따버리면 다시 밑에서 새순이 금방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와요. 다듬어 줄 줄도 아셔야 됩니다. 너무 빽빽하게 붙여서 놓으시지 마시고 통풍 잘 되게 모든 상품들은 다 이렇게 띄워놓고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간격을 두고, 그리고 밥이 너무 많다 싶으시면 안에를 조금 순제기를 조금 해주시는 게 또 좋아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보면은 우리 집은 그렇게 햇빛이 좋지 않아요 하시는데도 제가 보면은 이런 아이들 크기보다는 저희가 크는 아이들 이렇게 하우스에 보면은 공간이 넓잖아요. 이렇게 위에가 뚫려 있고 이런 공간에서 자라도 햇빛이 너무 강하면 다칩니다. 근데 아파트나 이렇게 창이 양 갈래로 있는 곳에서 뜨겁게 통풍이 되면서 이렇게 들어오면 타면서 죽어요. 살짝 이게 고란다 그러 곤다 그러죠. 마르면서 곤다 그러죠. 식물들이나 보면은 그런 식으로 탑니다. 반그늘, 아주 햇빛이 드는데도 약간 그늘이 치면서 오는 그런 자리가 제일 좋다고 봐요. 에리카. 그리고 높은 높은 곳으로 공기가 좀 따뜻함이 위에 있잖아요. 이런 같은 경우에는 너무 높은 곳에 두시지 마시고 중간 다이나 아래쪽으로 내려놓는 게 좋습니다. 에리카는 너무 높은 곳에 뭐 이렇게 매달아 놓듯이 이렇게 놓으면 안 돼요. 위에 공간이 너무 뜨뜻하기 때문에. 그래서 망가뜨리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14,000원짜리 꼬리 에리카. 고산식물이긴 하나 중부지방에서도 그렇고 월동은 못합니다. 그냥 선선하게만 키우시면 돼요. 꼬리 에리카 14,000원짜리. 색감 제가 보여드렸듯이 이 아이가 피면 이렇게 되는데 요 투톤이에요. 이렇게 투톤식인데 색감이 좀 진한 게 있고 연한 게 있어요. 밥 차이도 제가 분명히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좀 이렇게 색깔이 섞인 아이는 이렇게 밥이 조금 왜소해요. 그래도 가격은 14,000원 똑같다는 거. 색감이 두 개 더 갖고 싶으시면 문의를 따로 해주시고 제가 연락드릴게요. 자, 우리 향기 좋은 천조설란. 자, 꾸준히 지금 데리고 옵니다. 밥 좋은 아이만 골라오고 있고요. 이렇게 꽃이 안에서도 많이 물려 있습니다. 가격 6,000원짜리고요. 향기가 너무 좋아요. 지면은 이렇게 똑똑 앉아서 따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다시 꽃눈이 한 번 더 잡힙니다. 너무 이렇게 놔두시면 밥만 차지 꽃눈이 잘 안 들어와요. 여기 보면 안에 꽃이 다 잡혀 있는 거 보이시죠? 살짝살짝 들어옵니다. 천조설란 향기가 너무 좋은 아이입니다. 살짝 왜소하게 큽니다. 일반 설란보다는. 근데 조금 웃자라게 키우신다 생각하시고 키우시고 싶으시면 그늘이면 좋긴 한데 그러면 향이 좀 덜 나요. 천조설란이. 그리고 웃자라기만 합니다. 좀 짱짱하게 키우세요. 6,000원짜리 천조설란. 월동은 반반이긴 한데 저는 이 아이가 쥐도 잘 먹고 밑에 알을 파먹는 애들이 너무 많아요. 굼벵이도 그렇고. 그래서 화분에다가 통화분에다가 이쁘게 심어서 노지나 이렇게 항아리 이렇게 받침대 위에나 보시다가 겨울엔 안으로 들여서 말리면서 키우시는 걸 권합니다. 또 문의하시면 설명드리고요. 자, 우리 이 보시면 레위시아입니다. 이 레위시아가 색상이 제가 여러 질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노란색, 약간 핑크색, 이렇게 줄무늬 간 거 이렇게 있는데 요 아이의 가격은 또 5,000원입니다. 레위시아는 5,000원인데 지금 일반적으로 나오는 묵은주가 있습니다. 좀 큰 분에 있는 아이. 여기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된 아이 엄청 무거워 보이죠? 12호분입니다. 한 대짜리로 몸이 통통합니다. 엄지손 이렇게 벗겨 보여드리지는 못하지만 되게 굵어요. 이 아이는 8,000원짜리 12호분의 묵은둥이고요. 분이 달라요. 보시면은 완전히 확 다른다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보시면 완전히 다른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레위시아 8,000원짜리 묵은둥이는 색깔이 이렇게 진한 색밖에 없습니다. 약간 찐분홍톤밖에 없고요. 이 아이는, 이 아이 제가 이렇게 만지는 아이는 대는 좋고 밥도 좋은데 좀 작은 분입니다. 소품분입니다. 두 가지 다 이렇게 해서 문의를 따로 해주시면 제가 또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판매를 할 겁니다. 이렇게 레위시아 두 종류, 좀 묵은둥이 주세요 하면 이렇게 12호분 얘기하시고, 좀 작은 분 주세요 하면 요 아이들로 얘기를 하시면 제가 문의를 받고 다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동은 못합니다. 레위시아는 우리나라 일반 레위시아 좀은 그래도 기본적으로 월동을 하는데 이 아이들은 망가집니다. 겨울에. 그 대신 한 개 비닐에든 좀 어느 정도 보온만 해주시면 묵은둥이로 잘 키울 수 있어요. 옛날 제 영상에 보면 묵은둥이 이쁘게 키워놓은 거 있습니다. 그렇게 키우는 재미가 있는 아이예요. 자, 우리 그리고 티보치나가 제가 좀 늦게 데려오긴 했지만 나무가 조금 대가 좀 서른 아이들로만 좀 골라와서 와봤어요. 이 아이도 약간 꽃이 좀 작고 여리여리하게 보여요. 근데 이게 느낌이, 선 느낌이 너무 좋아서 제가 이 부분에 하나 앉혀놓고 싶어 데려왔는데 너무 좋아서 한번 찍어봅니다. 필 때는 진 보라색으로 폈다가 살짝 이렇게 만개를 하면 색깔이 좀 옅어 보입니다. 소엽종 티보치나입니다. 월동은 못해요. 잎이 큰 아이보다 비슷하게 추위에는 약한데 조금 더 추위에 약해 보이기도 하고요. 근데 저희 집에 와서 조금 약할까봐 먼저는 못 데리고 왔었던 아이인데 너무 이뻐서 지금 오늘 이제 찍기 시작합니다. 이 아이도 분재 수형으로 만들어서 이쁘게 화분에 옮겨 놓으시면 아, 진짜 작품 되게 생겼어요. 티보치나 소엽종입니다. 잎이 작은 종자 14,000원이고요. 월동은 못합니다. 추위에는 약하고요. 만개하면서 이렇게 톤이 약간 바뀌는데 꽃이 너무 잘 따라옵니다. 일반 티보치나 큰 잎사귀보다 훨씬 더 꽃이 더 잘 따라온다는 점이 좋은 점이고요. 이렇게 군데군데 꽃이 잘 물려 있습니다. 이렇게 한 대로 잘 돼 있는 아이만 데려왔으니까 또 얘대로 키우시고 싶은 분들은 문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꽃 색감이 너무 이뻐요. 티보치나.
자, 우리 오렌지 레몬 인기 너무 좋아요. 감사하게도 지금 오늘 이렇게 피었는데 향기 정말 좋습니다. 나무만 이렇게 흔들어도 잎에서 향이 나고 꽃에서도 향이 나고요. 줄기 메디메디 건들 때마다 향이 납니다. 열매는 이런 식으로 달려요. 제 거 작년에 올 초에 있던 거, 그러니까 작년 초죠. 작년 초부터 가을까지 있던 아이를 이렇게 매달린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 너무 오래가고 좋아요. 열매가. 그리고 식용으로 드실 수 있고요. 잘라서 식재료로 사용하셔도 되고 즙을 내서 차로 마시셔도 드셔도 되는 아이입니다. 외대로 이렇게 잘 올라와 있고요. 이렇게 2만원짜리입니다. 꽃이 너무 많이 들어와 있어요. 한 대로 되게 잘 커 있습니다. 15분에 있고요. 꽃 잘 들어와 있다는 점, 향기 좋다는 거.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은 게 열매가 많이 달려서 이렇게 있을 때 제가 포장하기도 힘들지만 이게 열매 달리기 시작하면 또 똑똑 잘 떨어져요. 근데 작은 나무일수록 많이 달 생각은 안 하지만 그래도 댁에 가셔서 꽃을 보시다가 열매를 이쁘게 맺히게 하는 것도 참 좋을 듯 싶어서 데리고 왔는데 인기가 많네요. 2만원짜리 오렌지 레몬입니다. 중부에서는 월동을 못하고 아랫지방 월동에 이런 아이들은 대부분 다 그래요. 기온이 그쪽이 더 잘 맞으니까 그렇죠. 뭐 요즘은 온난화라 해가지고 중부에서도 하우스 안에서 월동을 다 시키면서 키우시는데 또 그런 재미가 있으니까 한번 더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다 합니다. 오렌지 레몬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려요. 우리 왕보리수 꾸준한 인기로 나가고 있습니다. 한 대로 잘 키웠고요. 열매가 굵고 너무 좋아요. 가격은 4만원짜리고요. 월동은 합니다. 야, 역시 꽃은 미색으로 연하게 피고요. 열매가 조금 더 일반 열매보다 조금 굵게 핀다고 해서 왕보리수입니다. 왕보리수는 식용으로 드시는 분들 있고요. 관상용으로 보시면서 따도 드시면서 이렇게 공부하면서 재미를 느끼면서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열리는 왕보리수입니다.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리고 연락드릴게요. 자, 우리 새로운 품종의 아이, 우리 토종 길마가지입니다. 길마가지라고 아시나 몰라요. 길마가지는 이름이 왜 길마가지냐고 옛날부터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가지가 잘 뻗어요. 줄기가 개나리처럼. 그래서 가는 길마다 길을 막는다고 해서 줄기 때문에 많이 잘 커서 길을 막는다고 해서 길마가지인데 이렇게 잘라주면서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얘가 인동초과예요. 그래서 줄기가 뻗으면서 나오다 보니까 꽃이 정말 잘 들어옵니다. 지금 이렇게 한두 번 피면 안 올 것 같죠? 순이 다시 오잖아요. 다시 오는데 또 꽃이 맺힙니다. 그래서 꽃이 지고 나면 밑에 순에서 또 꽃이 이렇게 데려옵니다. 그래서 심심하지가 않고요. 꽃이 너무 많이 피었어요. 안 될 것 같아요. 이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순 트는 데서도 다 꽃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길마가지. 그리고 원목입니다. 뿌리 근상이고요. 길마가지는 원래 한 대로 개나리처럼 쭉쭉 뻗어나가는 습성인데 이렇게 근상 올려서 묵은지로 분재수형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정말 잘 키우셨고 상태 너무 좋아요. 이 아이 8만원짜리고요. 길마가지입니다. 길마가지, 길을 막는다고 해서 이름이 다 붙여졌는데 그런 아이 치고는 너무 꽃도 아롱다롱 이뻐요. 핑크색으로 이쁘고 또 이 아이가 식용으로 먹습니다. 열매가 달리거든요. 씨가 씨처럼 맺히는데 열매가 돼서 조금 맺혀서 이렇게 식용으로 드실 수 있는 아이입니다. 제가 이거 한번 꽃사진 보여드리고 설명드릴게요. 열매는 이렇게 맺힙니다. 이 아이 따서 드십니다. 이렇게 파랗게 매달렸다 빨갛게 되고요. 살짝 물컹해지면 이렇게 투명한 채로 보입니다. 똑똑 따서 드시는 아이입니다. 꽃은 많이 피면 이렇게 송알송알 맺히고요. 이렇게 피는 길마가지 꽃 토종입니다. 이 아이도 꽃꽂이를 해도 되고 꽃꽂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심어서 이렇게 화병에 꽂아서 보시는 분도 많습니다. 이렇게 나오기가 좀 힘든 아이입니다. 토종 길마가지 8만원짜리 문의하시면 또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꽃은 잘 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 좀백일홍 석부작 좀백일홍 지금 이렇게 눈이 이제 뜰 겁니다. 제가 뜰 때까지 계속 찍어 볼 테니까 한번 뜨면 또 얼마나 이뻐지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는 16만원짜리 석부작이고요. 아주 오래돼서 돌하고 한 몸이 됐습니다. 이렇게 이쁘게 모양이 몇 주름 안 되지만 그래도 이뻐서 한번 데리고 와봤어요. 또 분재 형식이 만들어지면 가격대가 또 훅 올라가니까 조금 숨트기 전에 저렴하게 한번 판매해보려 데려온 아이고요. 꽃은 분홍색으로 핍니다. 아주 화사하게 꽃이 많이 들어오면 더 풍성하고 이쁘고요. 잎만 나와도 이 석부작 자체가 아주 이쁘게 잘 크는 아이고요. 멋스럽습니다. 돌에 붙어서 자란다는 게 참 쉽지는 않잖아요. 좀백일홍 석부작입니다. 자, 꽃은 이런 식으로 피는 아이고요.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릴게요. 자, 루비산사 6만원짜리 모가에다가 접붙여서 올렸는데 꽃도 오고 열매도 옵니다. 이 아이도 참 이렇게 선이 이쁘고 멋스럽게 잘 키워놨어요. 이런 아이들은 몇 저렴씩 안 되니까 문의를 따로 좀 해주시면 더 좋고요. 또 제가 판매되고 나면 또 다른 아이 또 이쁜 게 있으면 또 데려오고 그렇습니다. 루비산사. 자, 홍화산사도 겹이 있으니까 6만원짜리 있으니까 문의는 하시고요. 요 아이들은 키울 때 열매까지 오는 걸 보시는 게 참 이쁘다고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요대로도 월동을 합니다. 요런 산사 종류는 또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고요. 자, 우리 장미조팝 45,000원짜리 꽃 안 오고 노지에서 이렇게 눈 뜨고 있는 아이 아주 풍성하고 좋다고 답이 많이 오십니다. 요 아이도 노지에도 두면서 그냥 그대로 보관하시면 되니까 뭐 신경 쓸 게 없습니다. 제대로 자리구지를 잘해서 정말 이쁘게 잘 크고 있어요. 아주 풍성하고 밥이 너무 좋습니다. 이 아이 7시 분은 45,000원짜리고요. 15분에 장미조팝 좀 큰 15분인데 이렇게 올린 아이는 꽃이 먼저 들어온 아이도 있습니다. 이 아이는 2만원짜리입니다. 2만원짜리 치고 너무 또 상태가 좋아서 좀 이게 잘 크기 수가 없어요. 제가 또 풍성하게 잘 골라왔습니다. 그리고 아직 필 게 많아요. 먼저 핀 아이도 있지만 이렇게 필 게 많습니다. 화사하게 너무 이쁘죠? 봄에 또 이렇게 조금 현애로 늘어나는 아이들 보고 싶으시면 이런 아이도 인기 좋아요. 월동은 하는 아이입니다. 하지만 꽃이 먼저 왔기 때문에 조금 날씨가 추워지면 너무 내놓으면 꽃이 망가지니까 조금 어느 정도 온도 유지는 좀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장미조팝 2만원짜리 45,000원짜리 두 가지인데요. 노지에다 그냥 심으실 거면 45,000원짜리를 추천하고 싶네요. 이렇게 크는 아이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려요. 우리 열매석류 분재 형식으로 뿌리 건상이고요. 14만원입니다. 빨간색 꽃이 피고 열매가 이쁘게 매달리는 열매 석류. 이 아이도 분재 수형이라서 그렇지 집에서 키우거나 좁은 데서 보시기에는 참 이쁜 아이입니다. 따로 손 댈 게 없어요. 화분에만 그냥 넣으시든지 아니면 요대로 키우시면 됩니다. 열매 석류. 제가 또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죠? 나 열매 석류, 열매랑 꽃도 열매 석류. 자, 석류는 드시는 걸로니까 이렇게 열립니다. 꽃은 빨갛게 피고요. 이제 크게 매달리면 참 벌어지는 느낌도 좋고 이렇게 매달리면 너무 이뻐요. 분재 형식이라 더 이쁘고요. 제가 열매 석류 치면서 보니까 분재를 해가지고 이렇게 키우신 분들 보니까 되게 이쁜 아이들이 많더라고요. 재미가 있습니다. 이렇게 키우실 때 보면은 이런 식으로 키우면 꽃도 오고 정말 좋아요. 14만원짜리입니다. 자, 이거 수사해당. 저희 거는 이제 꽃이 막 들어오는데 먼저 핀 꽃들도 있습니다. 갑자기 날이 따뜻해지니까 이렇게 피는데 꽃은 차로도 드시고 열매도 달리고 월동도 잘하는 아이입니다. 수사해당 7만원짜리 7시 분입니다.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리는데 핑크색으로 이중 겹으로 핍니다. 수사해당입니다. 자, 우리 프롬페시아 자스민이라고 해가지고 색깔이 보라색 약간 흰색 피면서 향이 나는 아이인데 나무가 작은 포트지만 무겁습니다. 프롬페시아는 일반 자스민보다는 조금 꽃이 커요. 좀 화형이 조금 크면서 색감이 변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인기가 많네요. 생각보다. 프롬페시아 자스민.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꽃사진. 꽃이 화사합니다. 보랏빛, 흰빛 이렇게 섞여서 핍니다. 향기가 엄청 오래가고 좋고요. 꽃은 수시로 잘 옵니다. 이렇게 작은 나무도 꽃이 잘 들어와 있고요. 좀 있으면 7시 분도 들어옵니다. 7시 분 제가 이렇게 해서 판매하는 아이도 23,000원짜리 들어올 거니까 문의는 또 해주시고요. 자, 초연초도 작은 분에 6,000원짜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빨간색, 분홍색, 보라색 이렇게 노란색 있는데 문의하시면 사진 보내드리고 할 테니까 연락 주시고요. 자, 우리 몽키트리 아주 이쁘게 잘 나온 거 있고요. 이 아이는 조금 큰 애도 있고요. 4만원짜리가 있고 3만원짜리가 있습니다. 꽃이 들어오고 저기 씨가 많이 맺힐 것 주세요 하면 제가 사진 보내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고요. 월동은 못합니다. 추위에는 좀 강한데 월동이 좀 힘들고요. 아까 보내드린 홍화산사, 루비산사하고는 또 좀 다르게 수형이 생기긴 했지만 이 아이 역시 겹 홍화산사입니다. 6만원짜리고요. 꽃눈 다 서 있습니다. 이제 꽃이 올라오면 한 달 남짓 기다려야 되는데 그래도 기다리는 맛으로도 모양이 이쁘고 좋으니까 문의는 따로 해주시면 제가 또 연락드릴게요. 사진 보내드리고 월동은 합니다. 홍화산사 분홍의 겹입니다.
자, 구름의 쯔쯔지도 참 인기가 많아서 제가 찍고 나서 이제 꽃이 오니까 그런가 봐요. 이쁜 화분에 화사하게 심어서 보시기 좋고요. 색감이 너무 좋습니다. 추위를 주면서 키워도 더 이쁘고요. 16,000원짜리입니다. 이 아이는 완전 노지 월동이 안 됩니다. 구름의 쯔쯔지는. 자, 그리고 후지가기 진달래. 이 아이도 꽃이 이렇게 펴는데 꽃이 자꾸 너무 앙증맞고 이뻐요. 이 아이들이 다 꽃망울입니다. 한 몸으로 이쁘게 나와 있고요. 이 아이는 땅에 심었을 때는 월동을 합니다. 분에서는 월동을 못하지만 땅에 심어서는 월동을 하니까 그렇게 땅에 심으실 분들은 괜찮은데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나무 자체가 원래 소형으로 키우기 때문에 작은 종자라고 보시면 돼요. 자, 후지가기 진달래 16,000원짜리입니다. 이 아이도. 자, 우리 애니시다도 꾸준히 나가고 있어요. 애니시다 6,000원짜리고요. 한 몸으로 잘 올라왔고 꽃대는 많이 와 있습니다. 자, 요보다 좀 큰 게 원하시면은 제가 20,000원짜리 따로 있지만 제가 먼저 하나 찍어서 보내드린 그 아이는 제가 1년을 넘게 데리고 있다가 다듬어서 이쁘게 키워서 이렇게 나온 거고요. 조금 큰 분에 있는 아이들을 이쁘게 다듬으시면 우리 고객분들도 그렇게 키울 수가 있어요. 조금 큰 아이는 이제 다음 팟에 데려와서 또 찍을 거니까 그때 또 한 번 더 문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애니시다 향기 너무 좋습니다. 6,000원짜리 10호분이고요. 자, 우리 개화나무 외려 겨울보다 더 꽃이 많이 오면서 왜 이렇게 화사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꽃 너무 잘 들어와요. 이 하나만으로도 향기가 지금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12호분에 한 대로 있는데 아랫지방 월동이지 중부에서는 월동을 못하고요. 잎이 이렇게 살짝 타면 한번 잘라주면 다시 순이 다시 나옵니다. 이렇게 20,000원짜리 개화나무 향기 끝내줍니다. 자, 우리 겹향수선화 꾸준히 인기 있게 나가는데 저는 꽃대가 좀 덜 올라온 아이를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보내드릴 테니 연락 주시고요. 가격은 4,000원짜리입니다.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릴게요. 꽃이 너무 화사하고 이뻐요. 보이시죠? 4,000원짜리 겹향수선화입니다. 노란색도 있고 큰 수선화도 있어요. 혹시 필요하시면 문의는 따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담배초꽃. 아이고, 어떡하면 또 데리러 가야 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한 대로 또 키우면서 날씨가 푸근해져서 그런지 머리가 서면서 꽃이 더 잘 들어와요. 15분에 묵은둥이를 이렇게 외대로 한 대로 쭉 올라가게 키웠습니다. 다듬으면서 밑에 가지를 쳐주시면서 위로 붙여서 키우셔도 돼요. 우리 코로닐라처럼. 이 아이도 14,000원짜리 월동은 못하는데 기온만 맞으면 여름내 가을까지 피고 지고 잘합니다. 담배초꽃이에요. 꽃이 담배 모양으로 생겼대서 담배초꽃이에요. 자, 우리 후룩스 제가 자꾸 가격을 헷갈려 했습니다. 4개 구매하시면 12,000원이고요. 빨간색 그때 찐분홍 톤 핑크색 꽃 큰 게 있고요. 흰색이 안에 홍점이 있고요. 또 완전 all white 색깔이 있습니다. 4가지에 12,000원으로 묶음으로 사셔도 되고요. 따로따로 구매하시면 가격이 좀 달라지니까 좀 그게 좀 그렇죠.
가격이 아니라 가격은 똑같지만 좀 제가 볼 때는 4개를 다 사시는 게 더 낫지 않나 싶습니다. 4개의 묶음으로 12,000원이고요. 한 개당은 4,000원씩입니다. 자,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릴게요. 월동은 아주 잘하고요. 지그재그로 꽃이 오기 때문에 한 방에 끝나지 않습니다. 요거 보고도 아, 꽃이 또 안 오면 어떡하지 하는데 보시다가 좀 안 온다 싶으면 땅에 심으면 금방 꽃 많이 올라오고요. 분만 조금 바꿔서 영양분 주시면은 꽃이 금방 다시 치고 올라옵니다. 후룩스 색상 4가지입니다. 자, 가자니아, 숙근 가자니아 자주색깔 4,000원짜리 꽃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해만 나면 쫙 벌어져서 모양새가 일반 가자니아보다 더 깨끗하고 이뻐요. 4,000원짜리 가자니아. 월동은 아랫지방, 아주 섬지방이나 아랫지방만 되지 중부 위쪽으로는 월동을 못합니다. 자, 우리 겹 아네모네 많이 나갔어요. 이렇게 보라색, 약간 핑크색 이렇게 있는데 분홍색은 거의 다 나가고 이제 없고요. 빨간색하고 약간 이렇게 청색으로 나오는 아이가 있는데 꽃이 땅땅하고 이쁜 것만 보내드려요. 자, 이렇게 짱짱합니다. 꽃은 잘 올라오고 있어요. 이 아이는 빨강이라고 샀는데 흰색이 섞여서 나와서 그렇지 흰색은 거의 드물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 아이 4,000원에 판매합니다. 겹 아네모네 씨료가 아니고 몸으로 숙근으로 잠들었다 다시 나오는데 여름에 조금 녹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 아이도 배수가 잘 되는 곳에 좀 이렇게 물빠짐이 좋은 곳에 심으시는 게 좋고요. 잎이 이렇게 뜨면서 나오면은 자리를 조금씩 띄워주시고 잎다듬을 좀 하시면은 더 이쁘게 잘 클 수 있는 아이입니다. 4,000원짜리 겹 아네모네입니다. 향기 좋은 피나타 보로니아, 이 아이는 10,000원짜리고요. 12호분에 꽃이 이렇게 흔들기만 해도 향기가 너무 좋아요. 은은하게 낮에 햇빛 있을 때 차 한잔 드시면서 아주 이게 분위기 느끼면서 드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 로즈마리 묵은둥이랑 같이 이렇게 두니까 또 매력이 있습니다. 이쁜 화분에 하나 심어서 차 드시면서 여유를 즐겨보시기 바라고요. 공기 정화도 되지만 기분 전환도 되는 아이들입니다. 이런 아이들은 로즈마리는 14,000원이고요. 중부 월동은 안됩니다. 아랫지방 월동이고 이 아이는 월동은 안되지만 꽃이 피고 지고 자라고 향이 좀 피나타 보로니아 10,000원짜리입니다. 자, 제가 몇 가지 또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저희 아이들이 이제 날이 좋으니까 풍성해지면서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 가지로 이렇게 좀 찍어보고는 있는데 제가 야생화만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조금 딱딱한 면은 있지만 그래도 은은하게 매력 있는 우리 야생화들 때문에 저는 찍을 때 조금 보람이 있어요. 이게 찍지 않았어도 있는 아이들은 대부분 다 그대로 잘 있으니까 문의는 해주시고요. 필요한 게 있으시면 연락을 따로 문자나 주시면은 또 제가 연락드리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조금 통화가 안 되더라도 좀만 또 기다려 주시면 제가 또 딴 일을 하고 있어서 그러니까 또 얘기를 해드리고 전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데려온 아이요. 제가 참 기분 좋게 데려오는 길망아지, 제가 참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자연스럽게 은은하게 늘어져도 이쁘지만 이렇게 잡아놔도 참 이쁘네요. 길마가지. 참 이름도 길을 막아서 길을 막는다고 옛날 할머니 분들이 이름을 특이하게 지시잖아요. 좀 그런 식인 것 같아요. 제가 기존에 있던 뭐 청아지손이니 뭐 쌀이니 웬만한 아이들 꽃치자 열매치자 다 있으니까 문의는 따로 해주시고요. 오늘도 조금 좀 토종적이고 기본적인 우리 월동 잘하는 이렇게 특이한 애들 보여드립니다. 길마가지는 이렇게 크기가 쉽지가 않아요. 문의하시면 또 설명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고요. 오늘도 저녁 맛좀 하시고 들길 따라 영상 꾸준히 한 번씩 이렇게 들어와서 눈도장 찍고 가시면은 공부되고 새로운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내일 또 한번 또 새로운 거에 한번 더 도전해보면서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길 따라 물러갑니다. 저녁 맛좀 하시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